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차파는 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오늘은 코란도 스포츠 픽업 트럭이죠. 픽업 차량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시간이 없어서 많이 조금 촬영하는 데 있어서 조금 delay가 됐어요. 네, 며칠 됐지만 짱짱한 차량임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코란도 스포츠 쌍용에서 나온, 국내에서 픽업 트럭은 쌍용에서밖에 이제 출시를 안 하고 있죠. 네, 액티언 스포츠, 뭐 코란도 스포츠, 예전에는 이제 무쏘 스포츠도 있었고요. 지금 나오는 차량은 렉스턴 스포츠가 또 있죠. 네, 픽업 트럭으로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clears throat> 5인승 차량이고요. 뒤쪽에 이제 화물칸이 있기 때문에 조금 활용도가 또 용이하게 쓸 수가 있는 차량인데요. 예, 본 차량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차량 2012년 5월 7일 날 최초 등록한 코란도 스포츠 CX7 4륜구동 클럽 차량인데요. 네, CX7이 제일 높은 등급이죠. 네, 제일 높은 등급이에요. 네, 본 차량 2000cc예요. 네, 1998cc 5인승 4기통 차량입니다. 네, 마력수는 155마력, 최대 적재 용량은 400kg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네, 물론 그 연료는 경유 차량입니다. 네, 연비는 12.8km라고 되어 있네요. 네, 색상 레드 색상인데요. 네, 이 차량 색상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예쁘네요. 뭐 블랙 색상이라든지 뭐 다크 그레이, 뭐 여러 가지 색상이 있지만 이 색상 결코 뒤지지 않고 좋습니다. 네, 본 차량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겉에 교환은 몇 가지가 있지만 성능상의 무사고 판정을 받았습니다. 네, 사고 차량, 뭐 무사고 차량 이렇게 구분이 되고 있는데 본 차량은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에요. 네, 본 차량에 대해서 저와 함께 세세하게 한번 알아볼 텐데요. 제가 뒤쪽에는 그리고 이제 풀 top이 아니고 이제 하프탑으로 되어 있는데 요즘에는 하프탑이 좀 대세입니다. 풀 top은 뭐 완전히 가림막이 있어서 또 뭐 비도 안 맞고 하겠지만 하프탑 용이하게 또 쓸 수가 있고요. 요즘에는 인기가 되게 좋아요. 네, 본 차량에 대해서 제가 세세하게 하나하나 짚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먼지는 조금 있어요. 근데 이거 제가 광택 작업까지 다 마친 차량인데 먼지가 조금 쌓여 있는 모습이에요. 광택 작업은 다 마친 차량이고 점검, 주행 테스트까지 다 마쳤습니다. 하지만 지금 먼지가 조금 있어서 출고할 때 제가 또 세차를 또 해드리는 방법으로 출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색상 뭐 나쁘지 않죠. 예쁘죠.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차량 굉장히 좋아요. 네. 그리고 이 차량은 제가 주행할 때 굉장히 뭐 테스트를 많이 해봤습니다. 굉장히 성능상에 가격상에 좋다고 제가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네, 앞모습부터 이제 세세하게 한번 볼까요? 네, 쌍용의 엠블럼 정중앙에 잘 부착이 되어 있고요. 네, 벌집 문양의 네, 그릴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하단부도 되어 있고요. 라이트 안개등 깨끗합니다. 네, 깨끗하고요. 쭉쭉쭉 보도록 할게요. 네, 운전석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개등 잘 나와 있고요. 휠 상태 굉장히 A급이죠. 정말 좋아요. 네, 정말 좋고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80% 정도 타이어 트레이드가 잔존해 있는 모습인데요. 네, 금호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네요. 네. 그리고 이거 아셔야 돼요. 신차를 뽑을 때는 금호 타이어, 한국 타이어, 뭐 넥슨 타이어, 이거는 다 랜덤 방식입니다. 차를 이제 타이어 회사하고 이제 자동차 제조사하고 다 계약을 했기 때문에 뭐 한국 타이어만 신차로 내가 한국 타이어로 뽑고 싶어요. 그래도 한국 타이어로 나오는 건 아니에요. 랜덤 방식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CX7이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사이드 발판 껴져 있어요. 사이드 발판 있습니다. 사이드 발판 또 필요할 때 키가 조금 어린 아이라든지 노약자라든지 차량에 탑승할 때 조금 쉽게 탑승을 할 수가 있다는 점, 이게 발판이 꼭 필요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뒤쪽 타이어, 운전석 뒷타이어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타이어 트레이드 한 70% 정도 남아 있네요. 휠은 정말 깨끗한데요. 네, 깨끗합니다. 네, 주유구 있고요. 이게 바로 하프탑이에요. 네, 하프탑. 이것도 이제 장착을 할 때 우리 구독자분이 이거 장착을 했는데 이것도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네, 만만치 않고요. 네, 하프탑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모양은 풀탑보다는 하프탑 예쁘죠. 저는 개인적으로 예쁘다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네, 번호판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쌍용의 마크, 그리고 코란도 스포츠라고 되어 있네요. 네, 후방에 보면은 센서가 한 발, 두 발, 세 발 정도가, 세 발이 이제 장착이 되어 있는데, 볼게요. 네, 이거를 그냥 보고 갈까요? 네, 한번 열어볼게요. 네. 네, 열었는데요. 이 하프탑 내가 사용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열은 다음에 이쪽을 이제 접어 가지고 이렇게 접으면 접혀요. 이게 쭉 저 끝에까지 접히면은 이 클립으로 해서 그 안쪽에 있는 거랑 엮을 수가 있습니다. 저 안쪽 보여드릴게요. 안쪽에 보시면은 엮을 수가 있는 줄이 두 줄이 나와 있죠. 그걸로 해서 엮는 겁니다. 그럼 참 예쁘겠죠. 짐을 이제 뭐 또 실을 때는 그런 식으로 싣고 다시 또 풀렀다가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닫아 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잘 닫혀 있죠. 네, 사용법 제가 또 오시면은 사용법 제가 자세하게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거 지금 사용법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예, 사용을 하면서 뭐 숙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조수석 뒤쪽 후면부인데요. 후면부 왔어요. 네, 빨강색 참 예쁘죠. 예쁘네요. 네, 휠 뭐 좋죠. 상태 굉장히 A급이라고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고, 타이어는 한 70% 정도 타이어 트레이드가 잔존해 있는 모습이에요. 네, 조수석 후측면인데요. 네, 조수석 쪽으로 뭐 살살 이동해 볼까요? 네, 사이드 스텝 발판 되어 있고요. CX7 빨강색입니다. 지금 시간이 지금 한 5시 좀 넘었는데 어둑어둑 해지고 있어요. 지금 뭐 한 연일 한 4일 동안 비가 계속 올 것 같은데요. 제가 잠깐 비가 안 오는 시간을 틈타서 이렇게 외부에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 네, 찍고 있습니다. 네, 조수석 앞바퀴 휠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네요. 휠은 컨디션은 좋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70% 정도 남아 있네요. 그렇게 잔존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썬루프는 장착이 안 되어 있고요. 네, 안테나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또 스물스물 또 이제 한 방울씩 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네, 한 바퀴 쭉 둘러봤어요. 네, 어떠십니까? 비가 또 많이 오네요. 네, 비가 세차게 오고 있는데요. 네, 한 바퀴 쭉 둘러봤습니다. 차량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괜찮네요. 지금 비를 좀 맞고 있는데, 네, 여기서 외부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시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에 잠깐 들어왔고요. 비가 바깥에 또 세차게 내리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실내등 켰고요. 네, 계기판 먼저 볼까요? 네, 왼쪽에 보시면 RPM이 있고요. 네, 중간 상단부 보시면 이제 온도 게이지 그리고 연료 게이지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속도 게이지가 되어 있죠. 네, 총 키로수 15만 6,557km를 현재 주행 중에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쌍용차, 삼성차, 쉐보레차는 엔진 구동 방식이 모두 체인 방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네요, 감히. 네, 핸들 리모컨 볼게요. 네, 볼륨 버튼 되어 있고요. 네, 컷을 옮기는 버튼이에요. 라디오. 그리고 모드 버튼, 음소거 버튼, 전화 버튼 되어 있는 간단합니다. 국산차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뭐 전동 사이드 미러 잘 접히고 있죠. 조수석도 잘 접혔는데요. 다시 한번, 예, 조수석 잘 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잘 펴지고 있고요. 네, 각도 조절 이쪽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간단하게 창문 컷이에요. 잠금 장치 간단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코란도 스포츠. 네, 좀 더운데 에어컨을 좀 켤까요?
네, 에어컨 뭐 시원한 바람 굉장히 솔솔 나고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은 네, 매립형이 아니고요. 네, 이렇게 거치 방식으로 된 내비게이션인데, 네, 후방 카메라를 한번 넣어 볼게요. 네, 후방 카메라는 이제 영상은 좀 흐리흐리한데 저걸 좀 제가 또 닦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영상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송풍구, 지금 디지털 시계, 지금 시간이 5시 8분이죠. 네, 오후 5시 8분입니다. 네, 쌍용의 스펠링이 되어 있고요. CD 들어가는 컷이에요. 네, 그리고 라디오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습니다. 라디오 한번 들어볼까요?
국사책 찍고 나온 남자 성우 정영석 씨와 함께합니다.
네, 라디오 잘 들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송풍구 위치에요. 비상등 되어 있고요. 네, 키는 그냥 꽂는 방식이죠. 스마트 키가 아닙니다. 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네, 채널 1번부터 6번까지 채널 되어 있고요. 전화 버튼, 블루투스가 되고요. 네, 이거는 이제 사륜구동, 이륜구동 이렇게 또 옮길 수가 있는데요. 네, 이 차량은 사륜구동입니다. 네, 열선, 네, 조수석, 운전석 다 되고 있어요. 불만 안 들어올 뿐이지 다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송풍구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에어컨을 킨 상태입니다. 네, 하단부 보시면 이제 12V 단자 수납장, 동전 수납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시가 라이터가 이쪽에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리고 변속기가 되어 있습니다. 네, 변속기 뭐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수납장에 또 컵홀더, 사이드 브레이크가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코란도 스포츠는 유용 있게 용도 있게 쓰시는 게 굉장히 좋죠. 네, 용도 있게 쓰시는 분을 적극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수납장 되어 있어요. 수납장 이쪽에도 팔걸이 수납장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순정의 하이패스 룸밀러 되어 있네요. 네, 이쪽에 신용카드, 후불카드를 넣어서 하이패스 잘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실내등 되어 있고 선글라스 케이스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차량에서 이탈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네, 차량 뭐 이탈을 했는데요. 네, 가죽 시트 상태 굉장히 좋죠. 네, 뛰어납니다. 가죽 시트 상태 좋고요. 네, 뒤쪽 문을 한번 열어 볼게요. 뒤쪽도 도어 트림 보여드릴게요. 네, 깨끗하죠? 깨끗하고 창문 컷이 되어 있고요. 간단합니다. 뒤쪽에 시트인데요. 제가 이제 조금 의자를 좀 뒤쳐놔서 그렇지 용이하게 쓸 수가 있어요. 5인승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중간에 팔걸이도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이 차량은 이제 순정입니다. 시트도 순정이고요. 다시 조수석 쪽으로 이제 살짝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을 해 볼까요?
네, 조수석 쪽이에요. 도어 트림 굉장히 깨끗합니다. 조금 어두워서 영상이 뚜렷하진 않은데 굉장히 깨끗한 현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네, 깨끗하죠? 깨끗합니다. 그리고 다시 조수석 앞좌석이에요. 네, 앞좌석 도어 트림 어떠십니까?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에요. 네, 깨끗하죠? 네, 깨끗하고 가죽 시트 상태 보여드릴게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발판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흠이 없네요, 이 차량. 그리고 에어백도 이제 앞좌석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본 차량 저희 구독자분께서 판매를 하신 거예요. 굉장히 좋죠? 굉장히 좋네요. 다시 제가 뭐 차량에 탑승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앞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비상등을 제가 켜놨는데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에요. 제가 이제 영상을 혼자 찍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어설퍼도 우리 구독자분들 좀 이해해 주시라 믿습니다. 네. 차량 상태 정말 A급이에요. 네. 중고차 같은 경우는 차량 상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본 차량 같은 경우는 정말 괜찮은 매물입니다. 네. 가격도 제가 저렴하게 올려놓을 텐데요. 네. 이 정도 가격대 뭐 괜찮아요. 굉장히 저렴하게 좋은 차량 잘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에서 이제 내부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네. 중간에도 이제 이렇게 실내등이 있는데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깨끗합니다. 예. 그렇게 하고 차량 이탈해서 후드를 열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드를 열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드 열었는데요. 네, 디젤차에 우렁찬 소리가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깨끗하네요. 네, 소리 굉장히 좋고요. 네, 배터리 상태 양호합니다. 네, 소리 굉장히 좋은데요. 네, 후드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스티커가 붙여 있죠? 그리고 나사에 풀린 도장에 벗겨진 자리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인데요. 본 차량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나사에 풀린 자국이 있죠. 이건 껍데기 교환이에요. 교환입니다. 이쪽에도 보시면 풀린 자국이 있죠. 이거는 껍데기 교환이고요. 이쪽으로 이동을 해 볼게요. 여기도 지금 풀린 자국이 있습니다. 네, 껍데기 교환이죠. 이 데미지가 먹으려면 이 안쪽까지 먹어야 되는데 이 안쪽 자체는 전혀 이상이 없어요. 네, 하우스석도 제가 다 확인을 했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네, 껍데기만 네, 조금 찌그러진 상태에서 교환을 했다고 우리 구독자분이 말씀을 하셨는데, 네, 껍데기만 교환이 됐습니다. 그렇게 성능에 나와 있고요. 이쪽 문짝 두 개 껍데기 교환을 했어요. 이렇게 쭉 긁혀가지고 공업사 들어가 쌍용의 이제 정비센터에 들어가서 그냥 보험 처리로 교환을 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네, 차량 어떠십니까? 굉장히 좋죠. 네, 우리 구독자분 이렇게 화성에서 오셔서 저한테 판매를 하고 가셨는데, 차 상태 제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뒤쪽에도 이렇게 하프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차가 많지는 않겠죠. 네, 풀탑이 많은데 하프탑은 저거 괜찮아요. 괜찮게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엔진 소리 굉장히 좋고요. 차량 상태 어떠십니까? 네, 엔진 체인 방식이고요. 굉장히 좋네요. 그렇습니다. 오늘은 2019년 9월 4일인데요. 네, 제가 이제 뭐 차량 뭐 이것저것 지금 안 찍은 차량이 굉장히 많아요. 이제 바쁘다 보니까 하나하나 빨리빨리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조금 부족합니다. 시간을 빨리빨리 내서 다른 차종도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뭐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의뢰해 주셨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빨리 하나하나씩 짚어 나갈게요. 네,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